안녕하십니까. 카페 창업 이런 건 몰랐지의 크레이지 커피 대표 정경입니다. 반갑습니다. 요즘 제가 영상을 자주 찍으려고 하는데도 잘 안되네요. 워낙 하는 일들도 많고 기존에 제가 카페도 운영을 해야 되고 원두 납품도 해야 되고 여러 가지 장비 판매 컨설팅도 해야 되고 그러다 보니까 사실 시간이 잘 나지 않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사실 저희 외대 크레이저점의 지하를 확장 오픈을 했습니다. 저희가 워낙 제가 실속적으로 그러니까 돈을 벌기 위한 카페를 운영하다 보니까 매장 규모가 큰 카페를 요즘은 안 한 지가 좀 됐죠. 물론 컨설팅이나 이런 것들은 많이 해주고 있는 편이지만 <coughs> 아유 죄송합니다. 제가 감기 살짝 들어서요. 홀이 있는 매장을 다시 저희가 좀 운영을 하려고 제가 이제 지하, 저희 외대점에 있는 지하가 원래 호프집이었는데 마침 나가서 저희가 인수를 해서 저희가 확장 공사를 했습니다. 거기는 바가 없이 오로지 이제 홀로만 활용하려고 했죠. 근데 기왕 하는 김에 저희가 사실 인테리어를 굉장히 많이 해봤잖아요. 여러 업체들도 많이 선정해서 진행도 하고 컨설팅하면서 진행도 하고 가맹 사업을 하면서 각자가 선정한 인테리어 업체를 많이 이제 다뤄보면서 이렇게 진행을 했었는데, 이번 크레이저 외대점 같은 경우는 저희가 셀프로 인테리어를 했습니다. 사실 자신이 있었는데 막상 하다 보니까 이게 쉽지가 않더라고요. 굉장히 많은 경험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실제적으로 비가 많이 왔을 때 지금 누수를 발견하고 그 누수 때문에 자격증 지연도 굉장히 오래됐고, 그리고 이제 전문가들을 이제 불러야 되잖아요. 목공이면 목공, 금속이면 금속, 아니면 설비면 설비, 미장이면 미장. 워낙 이제 많은 사람들을 저희가 직접 컨트롤하고 직접 부려야 되고 하다 보니까 시간은 시간대로 많이 나가고 돈은 돈대로 깨졌습니다. 사실. 저처럼 경험이 많은 사람들도 굉장히 이 시행착오를 많이 겪었어요. 실제적으로 누수 때문에 시간이 한 달 반이라는 시간을 걸려서 이렇게 작업을 했는데 사실은 지금은 굉장히 후회하고 있습니다. <laughs> 그냥 업체 불러서 할 걸. 아껴봤자 얼마나 아꼈다고. 아끼긴 했지만 실제 들어간 보다는 좀 아끼긴 했지만 끽해야 한두 명 인건비 정도? 근데 만약에 업체를 두고 했으면 한 달도 안 되는 시간에 오픈을 했을 것이고, 그 오픈한 시간에 매출을 냈으면 더 많이 냈을 것이고, 좀 후회되는 작업이었습니다. 그래서 이런 인테리어 업체에 대한 얘기를 오늘 한번 하려고 해요.
사실 인테리어 업체 요즘 셀프로 하시는 분들 굉장히 많아요. 요즘 블로그라든가 뭐 저처럼 유튜브를 통해서 셀프 인테리어에 대해서 이제 많이 홍보도 돼 있고 또 직접 시도하는 분들도 굉장히 많습니다. 하지만 이런 분들은, 이걸 셀프 인테리어를 시작하는 분들은 저는 솔직히 말씀드리기에는요, 어느 정도 자기가 인테리어를 해봤거나 그쪽 업계에 좀 오래 있어서 이제 나 혼자 해도 전혀 문제가 없다는 분들만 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제가 전형적인 예지 않습니까? <laughs> 박살이 났습니다. 박살이 아주. 너무 힘들었어요. 너무 힘들었고, 심지어 저희가 인테리어를 도와주는 분들이 계신데 그 인테리어에서 도와주는 실장님들이 이제 도와주셨음에도 불구하고 직접 하다 보니까 좀 많이 힘들었었어요. 그래서 아예 초기 창업 비용을 좀 줄여보겠다고 좀 하는 것보다 오히려 좋은 인테리어 업체를 찾아서 하는 게 실제적으로 더 도움이 되겠다는 생각이 많이 들었었죠. 사실 카페 오픈하는 분들 중에 인테리어 업체 선정이 정말 쉽지 않다는 걸 느끼실 거예요. 막상 이제 오픈을 하시다 보면. 제 주변에요, 작년이었죠. 불과 작년에 한 두 분이 이제 카페를 오픈하시다가 이 인테리어 업체가 중간에 잠적해버리는 일이 발생했었습니다. 와, 정말 황당하죠. 공사하다가 중간에 뭐 연락도 안 되고 사라져버리고, 매장 오픈도 지연되고, 그리고 뭐 다른 업체 선정해야 되고, 돈은 돈대로 이미 나갔고, 참 힘들죠. 예. 심지어 더 최악인 건 뭔지 아십니까? 그분들이 일전에 카페도 운영을 해봤다는 거예요. 바로 카페를 오픈하고 다른 곳에 이제 오픈하시려고 하신 건데, 심지어 경험이 있었던 분들도 이런 어려움을 겪었다는 거죠. 참 무서운 세상입니다. 그래서 인테리어 업체를 선정하실 때는요, 어느 정도 좀 뭐라 해야 되나, 딱 정해 두셔야 될 게 있습니다. 딱 정해야 될 거. 그게 뭐냐면요, 명확하게 내가 예산을 얼마나 쓰겠다는 거예요. 대부분의 사람들이 뭐 디자인은 이렇게 하고 싶고, 분위기는 이렇게 하고 싶고, 자재는 이걸 쓰고 싶고, 뭐 나는 이거 하고 싶고 저거 하고 싶고, 이런 것들을 생각을 많이 해요. 그런데 막상 이런 디자인을 가지고 예를 들면 이제 여러 업체를 부르겠죠, 인테리어 업체를. 그런 <coughs> 아이고 죄송합니다. <clears throat> 그런 분들을 불러서 뭐 이렇게 해달라고, 나는 이런 카페랑 좀 비슷하게 해주세요라고 예산 견적을 뽑아오라고 이제 업체에 맡기는 경우가 있습니다. 대부분 그렇게 하시죠. 요런 식으로 해주세요라고. 근데 막상 이제 인테리어 업체들이 그 업체, 그 예를 든 업체와 비슷하게 인테리어를 뭐 디자인을 해오고 견적을 뭐 이제 뽑아오잖아요. 그러면 깜짝 놀라죠. 예산이. 난 예산이 예를 들어 4천밖에 없는데, 3천밖에 없는데, 디자인 잘 나왔어요. 와, 정말 잘 나왔어요. 근데 예산 견적을 쫙 보니까 허머 5천, 6천이 나오네.
다 그게 안 맞는 거예요. 예쁘게는 하고 싶죠. 그죠? 예쁘게는 하고 싶고 또 이렇게도 하고 싶고 저렇게도 하고 싶고, 이거는 효율성 면에서 이런 걸 넣고 싶고 저기에는 뭘 넣고 싶고 저기는 금속으로 뭔가를 해서 좀 차가운 분위기 내고 싶고 여기는 따뜻한 소품으로 좀 뭔가 꾸미고 싶어. 이런 것들을 하고 싶지만 내가 예산이 부족하다면 어떻게 해야 되겠어요? 되지도 않는 거예요. 그죠? 그러다 보면 인테리어 업체하고 예산을 보고 이제 디자인을 보면서 이렇게 얘기하다 이런 디자인을 하면 이게 자재가 이게 들어가야 되고 무슨 공사가 들어가고 무슨 공사가 들어가기 때문에 이 정도 예산이 나옵니다. 그러면 제가 돈이 이거밖에 없는데 그러면 이 공사 빼면 좀 맞출 수 있고요. 뭐가 빼면 뭐 맞출 수 있고요. 그러다 보면 결국은 디자인이 엉망이 되는 거죠. 이것도 빠지고 저것도 빠지고 처음에 원했던 그런 디자인이 나올 수가 없는 거죠. 그죠? 인테리어 업체도 결국은 수익을 위해서 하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돈을 벌기 위해서 결국은 뭐 카페도 하고 싶어 하는 것도 있지만 취미가 아닌 이상은 결국은 수익을 위해서 카페를 하는 건데 인테리어 업체도 마찬가지잖아요. 자기들도 뭐 꽁으로 해주는 것도 아니고, 그죠? 뭐 자선사업 하는 것도 아니고 수익을 위해서 하는 거기 때문에 그 사람들에게 어느 정도 예산을 알려주시면 그 사람들도 어느 정도 비슷한 디자인에, 물론 정확하게 거의 동일하게 갈 수는 없잖아요. 어느 정도 뉘앙스를 남겨두고 요 부분에서 뭐가 빼고 뭘 빼고 해서 그 예산 견적에 맞춰서 나오는 거죠. 그분들도 중간에서 분명히 중간 마진을 먹을 거라고요. 그걸 안 먹을 수는 없잖아요. 업체인데, 회사를 운영하는 사람들인데, 그죠? 그게 과하냐 안 과하냐의 문제인 거예요. 그죠? 그래서 처음 시작할 때 인테리어 업체하고 얘기를 할 때는요, 분명하게 나는 예산이 이 정도고 디자인은 좀 이렇게 나왔으면 좋겠다. 아니면 내 예산이 이 정도인데 최대한 이런 디자인에 맞게끔 좀 해줬으면 좋겠다. 만약에 이 디자인에 맞지 않다면 이 예산으로 어떻게 하면 좋은 디자인을 할 수 있을까요? 라고 오히려 물어보시는 게 낫습니다. 그렇지 않고 무조건 저는 이렇게 비슷하게 해주세요. 근데 그걸 딱 예산 들고 오면 당연히 예산이 안 맞죠. 서로 피곤해지는 거예요. 인테리어 업체도 피곤하고 나도 피곤하고 또다시 선정 작업 들어가야 되고 디자인 얘기 다시 해야 되고 그러면 힘들잖아요. 그죠? 그래서 먼저 인테리어 업체랑 얘기를 할 때는 예산부터 얘기하는 게 제일 좋습니다. 예산이 얼마 정도 이 안에서 해달라고. 그리고 두 번째로 이제 중요한 게요. 저는 이게 정말 중요하다고 보거든요. 웬만하면 아는 업체하고 하지 마세요. 개인적인 친분이 있는 업체하고. 뭐 친척이 안다. 진짜 친가족이면 괜찮아요. 친가족이. 근데 무슨 친척이다, 아니면 아는 분의 아는 분이다, 아니면 친구다, 그렇잖아요. 아까 제가 말씀드렸죠. 그분들도 수익을 가져가야 되잖아요. 그죠? 그게 우리 아마추어 같은 경우는 여러분들 같지 아마추어, 저도 비슷해요. 많이 알고 있지만 여러분들만 조금 더 알고 있는 알 뿐이지 정말 자세하게 알고 있지는 않거든요. 저도 물론 치고 들어가면 자세히 알 수는 있습니다. 하지만 그렇게까지 하면 서로 피곤하잖아요. 그죠? 그런데 이 친척이나 아는 사람들의 경우는 아까 말한 그런 수익적인 측면이 과한지 안 과한지 이런 의심이 들어도 얘기를 잘 못해요.
또 분명히 이런 공정 작업에서 불만이 있는 경우가 많은데 거기에 대해서 명확하게 얘기를 못해요. 아는 사이니까 사이 틀어질까 봐. 그 얘기를 굉장히 못해요. 그래서 굉장히 자기가 이제 손해를 보는 경우가 많습니다. 물론 인테리어 업체 반대로 인테리어 업체도 마찬가지예요. 아는 사이다 보니까 내가 분명히 이런 쪽에서 수익적인 측면이나 공정이 요렇게밖에 나올 수가 없다라고 얘기를 하고 싶지만 그런 못하는 경우가 굉장히 많거든요. 서로 불편해요. 서로 굉장히 불편해요. 그래서 가급적이면 아는 사람보다 차라리 아예 모르는 사람들을 한 3개에서 5개 업체를 선정해서 견적을 받는 게 낫습니다. 냉정해져야 되거든요. 공사하다 보면요, 사건 사고가 굉장히 많아요. 인테리어 업체 진짜 아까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제가 아는 분 카페 하시던 분들도 인테리어 업체들 분들하고 이제 그 문제가 생기다 보니까 그런 이들 싸우게 되고, 그러다 보니까 중간에 뭐 사라지고 그저 잠적하고 굉장히 큰 문제예요. 그래서 가급적이면 저는 최소 3개에서 5개 정도 업체를 컨택을 하고 그 사람들한테 견적을 냉정하게 받아보세요. 비교가 될 수 있잖아요. 인테리어 업체분도 마찬가지지만 저도 그렇지만 언변이 좋습니다. <laughs> 말 잘해요. 말빨에 넘어가요. 근데 한 세네 개 업체분들이랑 얘기를 하다 보면 좀 객관적인 사실들이 나오잖아요. 이분이 얘기한 거랑 저분이 얘기한 어떤 게 맞는지 그 얘기한 부분에 대해서 또 듣다 보면 검색을 할 수 있잖아요. 검색을 해서 객관적으로 판단을 할 수가 있고요. 그죠? 그래서 최소한 3개, 5개 전혀 모르는 사람들, 물론 아는 사람이 하셔도 돼요. 하는 게 좋죠. 사실은 아는 사람 하는 게 좋지만 후에 발생할 그런 문제들이 분명히 발생하게 돼 있어요. 그런 부분에 있어서 해결 방법이 없어요. 좋게 좋게 말하면, 서로 좋게 좋게 말하다 보면 해결이 안 되는 경우가 되게 많거든요. 그러다 나중에는요, 크게 싸워요. 크게 싸우다 보면 얼굴도 안 보고 진짜 사이 틀어지는 경우가 많죠. 그럴 바에야 차라리 모르는 사람들하고 하는 게 제일 좋습니다. 사이 틀어질 바에야. 그죠? 그래서 가급적이면 모르는 사람들 3개에서 5개 업체를 컨택을 하고 그 부분들에 대해서 비교 견적을 하시다 보면 뭐가 과한지, 뭐가 평균적인지, 아니면 뭐가 이분이 어떤 사람이 좀 더 꼼꼼한지, 어떤 사람이 자재를 좋은 거 쓰는지 나쁘게 쓰는지, 이런 것들을 다 알 수가 있어요. 그렇게 하시는 게 제일 좋습니다. 그래서 이 두 가지 업체만, 이 두 가지로 먼저 접근을 하시면 인테리어 업체를 선정하기가 좋아요. 그래서 이 인테리어 업체도 이제 여러 업체들을 선정을 하고 견적을 받잖아요. 그러면 이 인테리어 업체가 가격적인 면이라든가 꼼꼼하게 할 것 같지만 그래도 어느 정도 기준점을 가지고 이 업체가 좋다 나쁘다에 대해서 이제 선별할 수 있는 그런 기준점이 있어야 되잖아요. 1번으로요. 첫째, 그 인테리어 업체 선별법을 보시면 1번으로 그 업체가 합법적인 업체인가 아닌가를 봐야 돼요. 의외로 인테리어 업체 중에 사업자 등록증 없이 하시는 분들이 많아요. 흔히 이제 목수분들이 사업자 등록증 없이 이제 임의로 인테리어업을 이제 운영하는 경우가 있는데, 특히 지인분들, 그 뭐 미장을 했다느니 뭘 했다느니 하면서 그 한 분야의 특정적으로 이제 잘하는 분들이 이제 자기 또 지인분들 모아서 이렇게 인테리어 업체를 진행하는 경우가 많은데요. 현금 거래만 해요, 그분들. 왜냐하면 세금 계산서를 발행을 못 하잖아요. 그래서 이제 대금을 낮게 이제 책정하고 이제 진행하는 경우가 많은데, 그래서 싸니까 뭐 덥석 이제 하는 경우가 많잖아요. 근데 막상 이제 나중에 보면 AS도 안 지고요. 이제 우리는 사업자 등록증을, 아니 그 세금 계산을 받아서 비용 처리도 하고 부가세 환급도 받아야 되는데 그것도 못 하는 경우가 많아요. 그게 참 안타까운 일이죠. 그래서 합법적인 업체인가 아닌가를 먼저 보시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과거 실적을, 두 번째는 과거 실적을 확인해 보라는 거예요. 레퍼런스라고 그러죠, 흔히들. 과거에 어떤 뭐 예가 있느냐, 그분들이 했느냐 안 했느냐 이런 것들 제일 확실하게 파악할 수 있는 방법이잖아요. 그분들이 작업했던 곳에 가보면 일단은 디자인이 잘 됐는지, 그리고 뭐 마감이 잘 됐는지 여러 가지 것들 사진으로만 보면 뭘 합니까? 그 사람들이 직접 한 건지 딴 사람들이 한 건지 그걸 할 수가 없잖아요. 그죠? <coughs> 아이고 죄송합니다. 그래서 그들이 작업한 매장을 방문해 보는 게 제일 좋아요. 그리고 결정적으로 그 매장 사장님, 그 인테리어 한 매장 사장님한테 한마디 탁 물어보잖아요. 좋은지 안 좋은지. 그럼 탁 답이 나오잖아요. 뭐 AS가 잘 되는지 안 되는지도 그 매장 사장님들이 얘기를 해주고, 불만이 있으면 불만이 있다고 얘기할 거, 좋으면 칭찬할 거 아니에요. 그죠? 그 정도는 뭐 할 수 있잖아요. 그 정도 발품은 팔아야 돼요. 그죠? 그래서 두 번째는 과거 실적을 꼭 확인하는 거, 레퍼런스를 확인하는 거. 그리고 세 번째, 지나치게 낮은 인테리어 비용, 그것 반드시 의심해야 돼요. 세상에 공짜는 없다고 제가 누누이 말씀을 드리죠. 공짜는 없습니다. 당연히 그 값어치를 하고 있는 거예요. 3개에서 5개 업체의 견적서를 받았는데 지나치게 낮은 비용, 그 인테리어 비용으로 이제 견적서를 낸 데가 있어요. 근데 뭐 디자인도 비슷하고 다 비슷해요. 근데 금액이 낮아. 당연히 사람들은 상식적으로 이 사람을 택하겠죠. 낮으니까 와, 이 사람이 거짓 없이 자기들 마진 많이 줄이고 이렇게 했어. 근데 반대로 생각해 보세요. 상식적으로 이렇게 할 수가 있는가? 대부분 자기들이 생각을 하는 거예요. 아, 이 사람이 다 비슷한데 금액이 낮으니까 당연히 이 사람한테 해야 되는 거 아니야 라고 생각을 하지만 조금만 생각을 해보세요. 왜 이 금액이 나왔을까? 다 비슷비슷하게 금액이 나오는데 왜 이 사람은 1, 200만 원도 아니고 뭐 500만 원, 1000만 원이 낮을까? 이상하죠? 이상하지 않나요? 결국은 나중에 해보면요, 자재가 완전히 싼 게 된 거라든가, 아예 교체를 막 해버린다든가, 아예 그 자재를 아예 안 쓴다든가, 아예 공정을 뛰어넘는다든가 그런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 그리고 계약금 받고 먹튀 날라버리는 그런 사람들이 엄청 많다는 거예요.
그래서 항상 너무 낮은 계약 금액은 의심을 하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 세 가지는 꼭, 꼭 확인해 보세요. 다시 정리해 볼게요. 첫째, 합법적인 업체인가? 사업자 등록증이 있는가 없는가? 두 번째, 아이씨, 두 번째 갑자기 기억이 안 나네요. 두 번째는 꼭 과거 그들의 실적을 찾아보라는 거. 꼭 찾아봐야 됩니다. 세 번째, 지나치게 낮은 금액은 의심을 해보라는 거. 요 세 가지만 좀 해보시면 인테리어 업체를 선정하는데 크게 무리는 없을 거예요. 자, 다시 한번 복습하겠습니다. 저처럼 셀프 인테리어 하겠다고 잘 모르면서 덤비시지 마시고요. <laughs> 좋은 업체를 선정하는 게 비용적으로나 이 결과적으로나 훨씬 좋습니다. 그나마 저는 솔직히 아까 제가 잘 못한다고 했지만 그래도 이 업계 경험이 얼마입니까? 제가 이 인테리어 업체 선정하고 이 관리 감독한 게 얼마입니까? 그 정도로 많이 했는데도 막상 실전에 들어가면 여러 가지 이 변수에 치여서 제대로 못했어요. 제대로 못했다는 게 결과물적으로는 나쁘게 나오지 않았지만 제가 생각하는 건 좀 달라요. 비용은 아꼈죠. 사실 비용은 많이 아꼈습니다. 어느 정도 몇백만 원 아꼈지만 제가 지금대로 지금 오픈해서 수익이 잘 나오고 있거든요. 빨리 오픈을 해서 제가 이 매출을 올렸다면 얼마나 올렸겠어요. 그게 저는 더 안타까운 거죠. 지금 생각하니까. 물론 그 부분도 생각 안 한 건 아닌데 저도 이제 셀프 인테리어를 하고 이런 방송이나 이런 것들에서 얘기를 좀 하고 싶어서 이렇게 진행을 했었죠. 스스로 증명했습니다. 셀프 인테리어 진짜 힘듭니다. 물론 잘하신 분들은 반드시 스스로 하십시오. 잘하신 분들은 해도 됩니다. 그러나 잘 하시지 못하고 맨날 이렇게 저처럼 방송으로 보고 영상으로 보고 글로 보고 이렇게 하신 분들이 덤비지 마세요. 절대 덤비지 마세요. 힘듭니다. 오히려 좋은 업체를 선정해서 제대로 진행하는 게 훨씬 좋습니다. 그래서 오늘의 방송은 이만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